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써리 센트럴에 있는 Georgetown 프로젝트에 모시고 왔습니다. 이 Anthem으로 얘기하자면은 저희들이 너무 잘 아는 그 코키틀람의 소코와 진주를 분양하고 또 윈우드까지도 분양을 하는 그런 큰 회사인데요. 지금 이 Anthem에서 가장 자랑하는 것이 여기가 자기네들 하는 master plan 중에서 가장 광대하고 가장 큰 프로젝트라서 정말 여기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주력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Georgetown은요, 9개의 tall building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 mid-rise가 있고 하나 pavilion이 있는데 그 pavilion은 뭐 저희가 체육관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거기에 좋은 레스토랑이 하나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네들은 아직 모르는데요. 캡터스 클럽이 될지 얼스가 될지 아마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러한 레스토랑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한번 쫙 돌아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센트럴 애비뉴고 저기는 월리 블레바드예요. 지금 이쪽에 보면은 우리가 또 본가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는데 아마 여기도 나중에는 개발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원래 Anthem이 요쪽 땅만 샀었어요, 먼저에. 그런데 토이자라스 쪽 땅을 사면서 지금 굉장히 큰 master plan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Georgetown 1을 분양할 때 저희가 여기 많이 왔었잖아요. 그런데 Georgetown 1은 지금 에어컨이 없는데 Georgetown 2는 에어컨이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지금 우리가 올 여름을 보내면서도 얼마나 많은 날들을 덥고 짜증나게 보낸 적이 많은데 에어컨이 없으면 저희들이 더 이상 견뎌내기 힘든 그런 콘도 생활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따라오시면은요, 이 전체가 이 master plan에 속해 있는데 지금 여기 이 mid-rise, 지금 앞에 보이는 이 two mid-rise는 rental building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Georgetown 2에 대해서 장점이 뭔가 하고 딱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그거는 우리 빌딩 안에 렌탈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렌트를 할 수가 있지만은 얘네들이 작정을 하고 왜 정부나 도시에서 요즘에는 이렇게 한 빌딩을 지면은 요 사이에 렌트를 같이 꼭 껴라 하는 그러한 조항이 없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floor plan이 너무나 이렇게 작게 쪼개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거의 다 investor들이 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마 이 빌딩 전체가 렌탈 빌딩이 자연적으로는 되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separation이 된다 하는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기 조그맣게 귀여운 pavilion은 뭐냐면 이게 commercial인데 이게 이제 앞으로 레스토랑에 들어갈 그러한 자리랍니다.
이게 이제 2026년에 완공이 된다 해요. 그러면 2026년 완공이 되고 1년이나 1년 반 사이에 이런 모든 조경이 다 형성이 된다고 하는데, 이 master plan의 단점이 이제 계속 우리가 construction noise를 듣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만은, 어머나 저걸 언제 짓지? 그 언제 짓는 거는 금방 금방 다가오더라고요. 3년이 금방 지나고 4년이 금방 지나고 우리 나이도 또 금방 먹더라고요. 자, 제가 지금 Georgetown 1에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 모형도를 보면은 저희 조카가 이제 9월 15일 날 이제 조카들이 이제 입주를 해요. 여기 이제 제가 3년 전에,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제가 이렇게 분양해서 사줬는데, 그때 가격하고 지금 가격하고는 조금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 아마 한 7만 불에서 10만 불 정도 다르지 않은가. 분양가가 5만 불에서 10만 불이라 보시면 되겠다. 그런데 여기는 에어컨이었고 여기는 EV 차저도 저희가 돈을 주고 따로 샀고요. 그다음에 모든 parking이 EV 차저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은 Georgetown 2는 모든 parking이 EV 차지예요. 스튜디오만 빼놓고는 모든 유닛이 다 parking은 하나, 락커도 하나, 요렇게 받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제가 9월 15일 날 한번 같이 가서 보여드릴 텐데 정말 정말 잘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앤섬이 가장 잘 지은 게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진주에서 제가 진주 영상을 올릴 때 거기에 디자이너가 누구냐 하고 제가 정말 의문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인테리어 디자인이 top 디자이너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quality 면에서 우리가 딴 대형 기업하고 견주었을 때 절대로 뒤지지 않는 그러한 인테리어를 갖고 있다. 또 제가 윈우드를 갔을 때 그 왜 코키틀람에 오스틴의 윈우드 있잖아요. 제가 본 프로젝트 중에서는 그 노스로드에 여태까지 한 프로젝트 중에서는 시티 오브 로이드하고 윈우드가 top인 것 같아요. 굉장히 튼튼하게 내장을 했고 그 다음에 세세하게 이렇게 신경 쓴 구석이 많다고 제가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이 Georgetown은 지금 조금 조그맣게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DP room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어요. 자, 지금 Georgetown 1 보면은 여기에 이 사람들이 항상 조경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꼭 이 builder가 생각하는 것보다 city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거를 다 허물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city에서 얼마 정도는 조경을 집어넣어라 하는데, Georgetown 2는 18,000 square feet의 amenity와 그 다음에 굉장히 큰 여기 전체 이게 14 acre래요. 14 acre가 넘는 그런 master plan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공원 같은 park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서 amenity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벨 1으로 이렇게 입구에서 로비로 딱 들어오면은 concierge가 여기 앉아 있어요. 이게 concierge가 왜 중요한가 하면은 사실은 우리가 아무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또 물건도 또 이렇게 뭐 받아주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concierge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Parcel room이 있는데 소포가 많이 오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pick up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1층에 retail shop이 있대요. 출근하기 전에 여기서 딱 학교 가기 전에 여기서 커피 한 잔 딱 테이크아웃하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co-working space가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조용하게 같이 공부를 해라. 아니면은 우리가 one bed에서 정말 어떤 데는 좀 빠져나가고 싶을 때 있는데 아마 이건 working station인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요가룸이 따로 있고 요즘 젊은 사람들의 대세가 요가잖아요. 요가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던데 지금 러닝 gym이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레벨 2로 가보면은요. 지금 보면은 kitchen dining lounge가 있는데 소규모 모임 같은 거 할 때 예약제로 들어갈 것 같고 아웃도어 바베큐 테라스, 또 game room도 있고 보니까 탁구채가 있어요. Game room도 있고 social lounge, 그 다음에 가라오케 룸이 있는데 아, 이거 참 interesting하네. 요새는 이제 콘도를 지면서 왜 사람들이 노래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지만은 제가 노래를 못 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가라오케 룸이 꼭 들어가네. 자, 보면은 이게 lawn이 있고요. Open lawn이 있고 이건 play area인데 이건 아마 애들이 좀 놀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거는 children friendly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놀이터도 없는 것 같으니까 아마 여기는 young generation student를 겨냥한 그러한 기숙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기숙사가 모자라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 우리가 퓨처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아마 기숙사 그런 느낌으로 이 프로젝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community garden, outdoor lounge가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한번 나가시잖아요. Cell phone 잊어먹으면 안 돼. 들어올 때 또 이렇게 lockout이 되면은 큰일 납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상 우리 손님들한테 주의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께서 너무나 궁금해하시는 suite로 가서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참 이 타워는요 31층이고 그 다음에 355 유닛으로 돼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아마 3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 3개 있는 거는 조금 그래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왜 이동이 많지 않습니까? 이동이 많고 젊은 사람들이라서 in and out이 많은데 이게 노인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3개는 조금 더 하나 한 두 개나 좀 더 있으면은 정말 좋겠어요. 아, 지금 여기 color scheme이 딱 단순 무지예요. White하고 black인데 지금 white를 보니까 딴 거는 다 비슷비슷한데 이게 이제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 아마 이게 그 캐비넷 커버가 이게 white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black이에요. 이게 black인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왜 요새 black and white를 좋아하잖아요. 그건 보니까 이제 우리 사위도 항상 black 티셔츠를 좋아하고 막 우리 사위들이 그러는데 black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젊은이들의 forever color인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일단 two bed하고 스튜디오가 이제 show home으로 돼 있는데 여러분께 two bedroom 들어가서 보여드리면서 black하고 white하고 지금 한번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닥은요, 지금 black에는 약간 이렇게 물결 무늬가 있는 그러한 바닥이에요. 딱 들어오면서 제가 느낀 게 옛날에는 이것이 조금 좁았잖아요. 이게 closet이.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까꿍 이렇게 해도 돼요. 여기 이렇게 해서 정말 폭이 조금 넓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DP래요. 이거는 우리가 주지 않는 거니까 요거 사진 찍어 가지고 나중에 홈디포에서 나무 사셔가지고 저렇게 하시면 돼요. 저거 만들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이거 에어컨 heat pump unit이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 entrance에 요만큼 내놓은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신발장 납작한 거 여기다가 딱 한번 걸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이게 전체적인 kitchen인데 이거는 정말 머리를 잘 쓴 게 여기 center island 안 넣었어요. 이게 center island를 안 넣음으로써 자기네는 비용 절감을 하죠. 그 다음에 우리로서는 그 center island 사실 필요가 없어. 앉으려면 다리가 너무 불편해. 그러니까 요렇게 우리가 식탁을 놓으면서 요리도 할 수 있는 걸 하는데 제가 큰 좋은 아이디어를 발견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제2 오피스를 만들면서 얼반반에 갔더니 그 이제 가구나 책상을 집어넣으러 갔더니 지금 high 이렇게 넓적하게 요 사이즈다 딱 요렇게 높은 그러한 dining table이 있어요. 그 dining table을 하면은 저희가 거기서 요리하기도 좋고 앉아서 거기서 식사할 수도 있고 만년묵게 요렇게 낮은 거는 사실은 저희가 요렇게 앉을 때만 필요해. 여기서 이거 뭘 dice를 하거나 뭘 하려고 그러면은 정말 허리가 아프잖아요. 높은 이러한 테이블을 사세요. 보통 제가 콘도에 높은 테이블을 권하지는 않지만 요렇게 생긴 kitchen에서는 요만큼 오는 높은 테이블이 훨씬 더 유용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linear kitchen입니다. 일자형 kitchen인데 again 여기 우리가 cooktop이 이게 전기인데 이거 전기로 된 거는 괜찮아요. 각자 네가 쓸 만큼 전기세 내라 이 소리인데 여기 조금해요. 애들이 뭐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겠지. 자, 이렇게 됐고요. 캐비넷은 요거는 요렇게 되면은 이제 아직 팬 설치가 안 됐는지 요거는 이제 show home이니까 그러니까 팬으로 열면은 팬으로 다 올라가는 데고 지금 캐비넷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quality를 보니까 이 Anthem이 진주나 윈우드 quality보다는 여기 Georgetown이 조금 떨어져요. 이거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자기네도 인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약간 저가로 팔고 그 다음에 스튜디오로 하기 때문에 럭셔리하고는 조금 이렇게 동떨어진 그러한 느낌이 아닌가 합니다. 냉장고 사이즈, 이거 옛날에 보니까 스펙트럼 사이즈네. 이거는 굉장히 조그만 사이즈인데 요새 애들이 그렇게 뭐 쟁겨놓고 요리하고 이러지는 않으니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요걸 보면은 another 이제 cupboard side 저기 뭐야 space가 또 있어서 여기는 냄비 같은 거 집어넣기 딱 좋다. 자, 보면은요, 핸들 여기도 괜찮아요. 근데 약간 거부감이 나는데 이 까만 색깔이 저는 조금 그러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저 옆에 스튜디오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정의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soft 이거고. 그 다음에 요새는 가브레이터를 잘 안 써요. 이게 환경에도 안 좋다 그래서 안 하는데, 어머 이게 웬일이니? 그 cooktop에 비해서는 이게 dishwasher가 굉장히 큰 그러한 dishwasher입니다. 자, 여기는요 지금 linear를 일자로 이렇게 돼가지고 보는데 living room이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지만은 나쁘지는 않은 그러한 사이즈예요. 지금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됐는데 정말 이거는 그야말로 이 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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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다 계산해서 그렇게 만든 그러한 living room과 kitchen이 아닌가 해요. 그 다음에 여기 딱 보면은 들어와서 우리가 저기 closet이 있었죠. 여기는 아마 laundry인 것 같아요. 삼성을 집어넣어 줬는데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은 아주 작지도 않은 그러한 삼성 laundry. 지금 location은 굉장히 좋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들어오면서 저기는 왜 겨울 코트 같은 것도 막 걸게 만들어 놓고 여기는 딱 이렇게 간단하게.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뭐냐면은 지금 linen closet을 또 만들었어요. 요거는 정말 space를 잘 활용한 것 같아요. 나 이거 처음 봤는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는 프로젝트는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수납 공간을 최대한으로 two bedroom이지만 내가 최대한으로 너한테 쓸 수 있게 만들어 줄게 하는 그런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master bedroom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들어오면서는 이제 second bedroom인데 일단 우리 순서가 마스터로 가는 게 순서니까 한번 와보세요. 자, master bedroom을 이렇게 제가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DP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해놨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해 보시면은 어떻게 침대를 놓을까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쁘지는 않은 사이즈예요. 아주 master bedroom 사이즈는 굉장히 standard로 좋은 사이즈인데 이건 queen size bed예요. 그럼 이렇게 보면은 조그만 side table 두 개가 들어갔는데 천장이 높지는 않아요. 천장이 이게 지금 한 8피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바닥 여기까지 다 laminate 돼 있고요. Master bedroom이 발코니를 보고 있는 거는 좋은 거예요. 유리창만이 아니고 큰 통창으로 해서 발코니 보이는 거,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자, ensuite에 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콘도가 다 거기서 거기 50보 100보인데 지금 여기서 하나 또 잘 해놓은 게 난 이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저는 정말 이거는 정말 모든 화장품이 다 들어가는, 이거는 Anthem에서 정말 진주에서 너무너무 잘 해놨었죠. 그래서 뭐 여기는 아니야. 여기까지 해주면 참 좋겠는데, 근데 하여간에 이것도 enough한 그러한 space가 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놨나 보자. 자, 여기도 지금 이렇게 디귿자로 해놔가지고 엑스트라 수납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까만 tub인데 요거 싫증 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보면은 액센트고 액센트고 하는데 이게 상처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seamless door, 그 다음에 샤워는 좋은 사이즈. Again 여기다가 soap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데 잘못하면 미끄러서 떨어지겠다. 네. 심플하다. 굉장히 심플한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벽지는 얘네가 우리한테 해주는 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걸 보고 그러니까 방수 벽지를 다르면 됩니다. 자, living room에서 나와서 제가 아까 이거 발코니를 안 보여드렸는데 발코니가 이제 two bedroom은 굉장히 크네요. 근데 유닛마다 이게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발코니가 에이, 나 발코니 별로 상관없어. 난 나가서 앉아있지도 아니야. 우리가 resale 할 때 발코니 사이즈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작으면 답답하니까. 지금 보니까 이 폭이, 자, 제가 이렇게 팔을 양팔로 해도, 이제 팔이 좀 긴 편인데 팔을 양팔로 해도 조금 더 남는 그런 사이즈, 굉장히 좋은 사이즈. 바베큐 통 큰 게, 바베큐 machine 큰 게 들어가도 지금 하자가 없어요. 쫙 넓고 이 정도 폭이면은 그냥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second bedroom으로 가는데요. 들어가면서 이런 게 있는데 여기다가 있잖아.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림이나 거울 달면은 방이 이제 시원해 보여요. 자, 보면은 이 방은 저 방 안방보다 좀 많이 작은데, 왜냐하면 이게 이 두 개를 놓고 안방은 좀 크게 느껴졌는데 요거는 약간 타이트하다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요거는 아마 double bed 같은 거 그런 걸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closet이 있고 지금 뭐 특별하게 다른 거는 없어요. 다만 하나 통창이 있네. 여기도. 여기는 이제 view 보는 그러한 통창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second bathroom으로 들어왔는데요. 이게 별로 뭐 특이한 거는 없어요. 근데 이 벽지 색깔 별로 안 이뻐 이거. 근데 제가 보니까 딴 거랑 똑같아요. 정말 이건 너무 잘 해놨어요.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아 이게 뭐가 difference야 그러지만은 요만큼이라 우리 넣을 거 다 넣을 수 있어 이거는. 자, 보면은요 이렇게 또 샤워가 있는데 줄로 이렇게 연결하는 그러한 것도 같이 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엑스트라 돈이 안 들잖아요. 자, 요거는 그냥 심플하고 우리가 뭐 학생들이 그렇게 럭셔리하게 사는 건 아니니까 딱 맞는 그러한 사이즈의 two bedroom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스튜디오에 오는데요. 지금 이게 399 square feet에 400 square feet. 옛날이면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400 square feet에 살지 하지만은 이제 이 밴쿠버가 대도시이기 때문에 정말 400 square feet 언젠가는 이게 럭셔리한 그런 space가 될 수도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하세요. 왜냐하면 일본이나 홍콩 같은 데 아주 작잖아요. 사람들이 오면 할 수 없어. 우리가 이렇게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 같고, 들어오자마자 이제 heat pump가 있고 여기는 지금 waste space가 별로 없어요. 아까 거기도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지금 들어오면서 바로 지금 laundry가 있고요. 이것이 아마 이 사람들이 뺄 수 있는 최고로 간편한 그러한 waste 없는 그러한 레이아웃이 아닌가 합니다. 지금 옷장이 이제 half size죠. Half size보다도 더 작은 것 같아요. 스튜디오는 보통 혼자 살라고 내가 스튜디오에 렌트를 하거나 스튜디오를 사는 그러한 경향이 있고요. 스튜디오도 이렇게 seamless 이런 거를 집어넣어 줬습니다. 너무나 이런 거는 요새 이런 거 참 마음에 들어요. 옛날 같으면 툭툭 하고 소리가 났잖아요. 자, 이렇게 열면은 자, 모든 것이 다 수납되는 그러한 수납장이 되겠습니다. 똑같아. 이거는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방 한 칸도 안 되는 이 스튜디오에 왜 tub가 안 들어가고 샤워가 들어갔지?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샤워 문화라는 거, tub는 약간 우리가 이제 거기 들어가서 relax하고 이러는 건 좋은데 바쁜 시간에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게 샤워가 좋기 때문에 developer들이 master bedroom에도 샤워를 집어넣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 스튜디오라는 거는 뭐를 얘기하냐면 우리가 거기서 방 하나에서 먹고 자고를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multi bed가 됐는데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여기에 저기 dining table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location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차라리 뭐를 해야 되나, 우리가 물론 bed는 이런 데서 자야 되겠지만 저는 차라리 sofa bed를 권하고 싶어요. Sofa bed를 권하고 여기는 차라리 multi bed보다도 우리가 그런 걸 테이블을 갖다 놔서 공부도 하고 친구들 오면 같이 밥도 먹고 하는 그런 space가 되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안 준대요. 여기 프레임만 주고 이렇게만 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침대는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다. 하여간에 요것만 주고 요 양 사이드에 있는 거는 주지를 않는다는 거를 여러분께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kitchen이 있는데 냉장고는 똑같은 사이즈에 two bed하고, 자, 지금 캐비넷 요거를 보니까 조금 시원해 보이죠. 왜냐면 까만 거는 약간 좁아 보이잖아. 그런데 요거는 약간 시원해 보입니다. 요번에 제가 느낀 거는 칼라가 조금 윈우드에 쓴 칼라는 굉장히 이쁜 칼라인데 요 칼라는 약간 애중띤 그런 yellow 칼라가 돼가지고 약간은 촌스럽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바닥은 괜찮은데 요 칼라는 조금 그 시대 2026년에 가면 이 칼라가 이제 유행일 거라고 예상해서 하는 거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의 눈으로는 약간 애중띤 yellow 컬러가 아닌가요? 그래서 약간 붕 뜨기는 해요. 약간 제가 보기는 관점에서는 붕 뜨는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까만 것보다는 이게 낫지 않나. 또 한 가지 옵션은 있어요. 테레비 요새 젊은 사람들은 TV 이렇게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소파가 여기 있으면은 자기가 여기다가 동그란 dining table을 놔두는 게 좋지 않나. 요새는 왜 컴퓨터를 다 보잖아요, 테레비를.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에 소파 bed를 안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소파만 하고 여기에 dining을 갖다 놔야 돼. 자, 지금 요렇게 나가면은 발코니가 half size예요. 근데 스튜디오 치고는 발코니 정말 크다. 나는 저기 어디 developer가 한 거 two bedroom도 발코니가 요만한 걸 봤거든요. 아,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집은 큰데 마당은 요만한 그러한 느낌이 나서 답답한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앤섬에서는 Georgetown 2에 여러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거는 투자용품으로는 굉장히 좋은 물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드님이나 따님이 혹시 FSU에 가거나 뭐 UBC medical 쪽에서 일하고 한다 하면은 정말 좋은 그러한 거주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조금씩 나눠져 있어 가지고 젊은이들이 굉장히 선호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들 같이 이렇게 나이 드신 혼자 되신 분들 같은 분들이 사시기도 이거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조금 시끄럽지 않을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좀 파티도 하고 하니까 좀 시끄럽지 않을까 그런 염려는 있지만은 저희 투자자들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rental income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젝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deposit structure가 굉장히 좋게 돼 있어요. 지금 11층부터 21층까지 20층까지는 deposit이 20%지만은 지금 그 이상으로 되면은 deposit 15% 이렇게 one time으로 이렇게 프로젝트에 대한 처음 오시는 분들은 혜택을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거 문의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에밀리오 팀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에밀리오 팀, 에밀리오 부동산 대표 에밀리오였습니다. 집이니까 에밀리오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